좋은 하루요.
아, 저 진짜 삥바바는 진짜 재밌어. 아, 맞아. 아라크나이드 메쉬. 그거 인정. 야, 역시 솔플방 오니까 몹이 약하다. 확실히 약하다. 지금 횃불 같은 거 잠깐만. 오, 뭐야 이거! 로룬! 로룬! 드디어 득템 다음 득템. 야, 나 왜 이렇게 잘 먹냐, 룬을? 무슨, 왜 이렇게 잘 먹지? 야, 진짜 고뇌의 죽순 끼고 바바 할까? 나와주라. 풀파티로 하면 이제 뭐. 오, 뭐야! 베르룬! 야, 씨발! <laughs> 야, 씨, 말이 되냐, 이게? 아, 진짜 존나 웃기네, 이거 진짜. 이틀 사이에 무슨 뭘 먹는 거야, 나? 어제 조드룬, 오늘 로룬, 거기 방금 베르룬. 아, 이거 너무 잘 나오는데? 왜 나만 이렇게 잘 나와? 좋은 거대 부족. 오, 두 개나 줬어. 하나는 좋겠지? 최대 피해 1. 오! 전투참! 이 정도면 득템이지? 아, 근데 피 어디 갔냐? 야, 피 어디 갔어? 아, 지금 피를 찾는 거 노양심이야? 맨땅 힘든 거 맞아요. 굉장히. 굴룬! 그렇지! 야, 이 정도면 인정한다. 굴룬 정도까지면, 아, 찐막할만하지. 약간 굴룬이 액잘 먹는 느낌. 아, 나 룬 너무 잘 먹는데, 근데? 좋아, 좋아.